예술의 도시인 포트무디시 록키 포인트 공원 부두가 사랑을 약속하는 자물쇠 채우기 명소로 지정돼 연인들의 인기를 모을 전망입니다. 지난달 포트무디시 의회는 사랑의 자물쇠 Love Locks 프로젝트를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Love Locks는 부부와 연인, 친구들이 영원한 사랑과 우정을 약속하는 의미로 자신들의 이름이 새겨진 조그만 자물쇠를 공공장소에 채워두는 것을 말합니다. 이태리 여행 중에 본 아이디어로 시에 처음으로 Love Locks 프로젝트를 제안했던 포트무디 주민 린다 발저 씨는 록키 포인트 공원은 평소에도 인기 있는 야외 결혼 장소로 연인들의 사랑 약속이 담긴 자물쇠라는 예술작품이 더해진다면 더욱 많은 사람들이 찾는 관광 명소가 될 것이라며 자랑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프로젝트가 의회 승인을 얻게 되면서 현재 목재로 되어 있는 부두 난간 일부가 자물쇠를 걸을 수 있는 철제형으로 설치될 예정으로 설치 위치는 추후 결정됩니다.